Revenge shot.
좋아, 좋아. 나 얘들아, 얘들아, 잠만, 잠만. 안 돼! <laughs> 제발 그러지 마! 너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냥냥. 시티캣. 시티캣 좋다. 어, 뭐야. 좋아. 아, 진짜 안 나오다가 왜 나오냐. 내가 먼저 들어갈라 했는데. 아까워라. 일단 2kill? 아, 그래요? 제가 원하는 곳 가서 하면 돼요? 아싸! 개꿀딱. 뭐야, 놀래라. 아, 처치 잘 쏜다. <laughs> 짜증나. 아, 근데 이렇게 이기면 안 되는데? 그럼 나 킬을 못 채울 것 같아. 너무 압도적으로 이겨버리면. 아니, 아, 뭐하냐. 여기 같이 보고 있는 애. 야! P90 안 써봐서 자신이 없네요. 한번 해볼게요. 아니, 옆에 있던 애 창포 깔 것처럼 폭 들더니 왜 안 깠어? 아, 하필 얘가 남았어? 헐. 아이고. 피가 100이야, 근데. <laughs> 나 2kill만 더 하면 된다. 일단 창폭만 제대로 넣으면 무조건 1kill인 것 같거든요? 자, 1kill 가자. 어? 아야, 안 들어갔네. 아, 적배시다. 아싸! 10kill! 휴! 하하님, 제가 드디어 10kill을 달성했습니다. 아이고, 미션 성공! 와, 막코인이었는데 다행이다.
Blue team win.
하하호호허님 별풍선 300개 고마워.
우와, 하하님 300개 바로 카리끔 정말 감사합니다. Nice, nice, nice. 고맙습니다. 이번 판에 어시도 제가 성공할게요. <laughs> 해피님, 제가 6어시 저거 따라잡겠습니다. 어시 칠라고 나 지금 크리스도 들었다잉.
수고하셨습니다.
야, 잡아봐, 잡아봐. 내가 쳐놨어. 나이스. 어시 쳐줄게, 어시 쳐줄게. 아, <laughs> 좀 잡아봐. Nice, nice. 사어시? 커피님 어서오세요. 안녕. 이번에 성공한다잉. 바로 청패스. 와, 둘 다 한 대씩 때렸다. 와! <laughs> 도움 2개. <laughs> 어시 하나만 더 먹으면 돼. LLLL 얘만 따라잡으면 되거든요? 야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얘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다행이다. 어시 없구나.
오늘 뭔가 텐션이 높으신 것 같아요.
오늘 뭔가 텐션이 높다고요? <laughs> 오늘 글쎄, 나 딱히 기분 좋은 일이 있던 건 아닌데 텐션이 높은가 봐요. 헐, 어떡해.
이번 판 폭설시 100개.
이번 판 폭발시 100개요? 아, 진짜 야야야야, 어시만 2개 먹어주라. 그 다음 라운드에 제가 설 해볼게요. 나이스! 아싸, 어시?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내가 때린 거. 야야, 방금 삼거리 있었는데! 삼거리 있었는데? 아, 왜 정신을 못 차리고. 그렇지! 나이스! 어시 8개! <laughs> 어시 8개야? 좋아, 좋아. <laughs> 이 정도면 됐어. 자, 이제 설 먹으러 가겠습니다. 좋아, 좋아. 나 얘들아, 얘들아, 잠만, 잠만. 안 돼! <laughs> 제발 그러지 마! 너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설대 2명이다. 이거 지는 거 아니야, 근데? 아, 나이스. 괜찮아요. 아직 저에게 1라가 있습니다. 이번에 하면 됩니다. 어시는 일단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챙긴 것 같아요. 킬을 하고 달려가서 설해야 돼.
나이스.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김라라 모든 걸 해냅니다. <laughs> 해피님 어시 1등. 그리고 설 먹으면 그거에다가 나고사 10kill 미션까지 성공. 와, 총 3분의 미션이 어우러졌어요.
랄라라 해피님 라라 100점 고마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역신 역시.
빠바바밤 빠밤. 해피님은 라라만의 100점.
랄라라베라님 라라 100점 고마워. 대단하시다.
<laughs> 일석삼조. 빠바바밤 빠밤. 우리 베라님도 라라만의 100점. 고맙습니다. 하, 쉽지 않았네요. 이걸 성공하네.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